오늘의 게임 어펄 트루 데스크 잡 야고 하는 컨트롤러가 필요한 게임인데 컨트롤 롤러 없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될라나? 컨트롤러 필요하다고 적혀있는 거 보니까 안될 것 같긴 한데 안되면 그냥 이 상태로 Welcome 바로 그냥 어서 올라갑니다. 하프사이 o m p e t e n c e center for our most gifted employees. I'm Cave Johnson. And if you're hearing this, you are exceptional. No, don't be bashful. It's true. No false modesty. Let's get started. 그럼 시작해, 시작해봅시다 저 멀리까지 뻗어있는 튜브 좀 보세요 각각 튜브 them is important to a g e n i 는 s j 는 s t l i k 이 o 무슨 세계관인지는 솔직히 해해하지지않 You are a good engineer. You are a good engineer. You a 컨트롤러나 키보드 n g i n e e r You a r 있 a good engineer. y a 어 진짜 포탈이네. 어 k 그래제 실직을 기대하는 uh, 친구인가 보네요. Uh, uh, 제품 검사가 앞에 있는 건 제품 검사대입니다. 검사할 물건은 다음과 드자 하나 있네요. 어쨌든 중요한 물건이 컨베이어 벨트를 타고 내려올 겁니다. 무가 내려오든 제대로 작동한 는지 검사하세요. 검사를 마치고 나면 그냥 계속해서 검사하세요. 할 일은 그게 다예요. 어, 정확하게 컨트롤할 필요하네요. 키보드로 Y를 누르면 안 되는 건가? 안 되네요. 진짜 안되는걸까? 진짜 안되는걸까? 근데 컨트롤러만 가능하겠지? 그니까 저는 이 게임을 깔 때까지만 해도 몰랐거든요 컨트롤러가 필요한지 네 컨트롤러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깔았는데 그 다음에 알려주면 뭐그 다음에 뭐할게 있나 음... 키보드로 뭘 눌러도 안 되는 거 보니까 오늘 한 게임 <laughs> 어펄트루 데스크 잡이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